안녕하세요, 평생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한번 예고했던 것처럼 오늘 제가 쓰고 있는 배달 장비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장비들이 거의 대부분 일, 이 년 정도 다 쓴 것들이라 가감없이 제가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이 차량은 블루샤크의 알원케이라는 모델이고요. 올 사월인가 구매를 했죠. 이 친구에 대한 뭐 정확한 리뷰는 우측 상단에 어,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리뷰 한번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단 이제 블루샤크의 장점이 만듦새가 굉장히 좋아요. 뭐 단차라든가 그런 것도 찾아보기가 좀 힘들고, 그리고 소재 자체도 굉장히 좋은 부품들을 쓰고 있다는 게 느껴질 정도입니다. 딱 손에 닿는 부분들이 아, 이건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 그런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촬영 장비들도 많이 쓰고 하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이제 충전 못하는 경우가 있고, 그럴 때 이제 배터리 때문에 난감한 경우가 가끔 있는데, 여기에 있는 유에스비 A 타입이랑 C 타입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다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아주 요긴하게 잘 써먹고 있어서 전천후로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기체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왕스크린인데 어, 이게 십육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장점 중에 하나가 손까지 막아줘. 높이도 딱 적당하고, 그래서 웬만한 바람이나 이런 건 다 잘 막아주는 편입니다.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비 올 때 잘 안 보이죠? 물이 맺혀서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비 올 때는 이거 풀어서 얘만 풀으면 되거든요. 얘도 얘만 풀으면 되기 때문에 얘만 딱 풀면 얘가 쏙 빠지기 때문에 비 올 때는 빼고 주행하는 걸 적극 추천드린다. 그리고 두께감이 엄청 좋아요. 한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뭐 두께감도 굉장히 좋고 얘 또한 만듦새가 굉장히 좋다. 아유, 세차 한번 하고 할걸. 얘는 정품으로 아주 굉장히 만족하면서 이것도 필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윈드스크린. 자, 그리고 요거 세 번째는 이 파킹 브레이크. 메커니즘이 이래요. 브레이크 잡은 상태에서 눌러서 브레이크 상태로 두기 때문에 약간 경사가 있거나 메인 스탠드 두기 좀 애매하거나 뭐 신호 대기 중일 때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환되는 다른 제품이 없어서 이거는 블루샤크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는 블루샤크 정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 채널을 통해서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파킹 브레이크나 이 배달링 둘 중에 하나 택일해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해놨으니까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배달통, 요 짐대, 얘네들은 우일 걸 쓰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이피피이거든요. 우리 그 자동차 범퍼 안에 들어가는 그 스티로폼이랑 동일한 그 강화 스티로폼이라고 합니다. 우일 거 짐대에다가 우일 거 이 배달통을 달게 되면 배달통에 구멍을 뚫을 필요가 없어요. 우일 짐대 딱 맞게끔 세팅이 된다고 해요. 보통 우리가 오토바이에다가 우일 짐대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 짐대에 맞는 그 구멍을 뚫어줘야 돼. 직접 뚫어줘야 돼. 배달통 바닥을. 그래야지 나사로 이렇게 조이니까. 블루샤크에다가 이제 구십 리터짜리를 한번 썼었는데, 거기에는 이제 구멍이 한 열 개 <laughs> 정도를 어, 뚫어가지고 자연 물 빠짐 구멍을 만들었던 우일 거 같은 경우에는 이걸로 이 벌어지는 각도를 조절을 하거든요. 이게 지금 내가 한 요 정도로 세팅을 해놨었거든. 근데 이게 쓰면서 점점 이렇게 누워. 나중에는 막 진짜 이까지 가는 거거든. 아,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 매번 이렇게 하기가 좀 번거롭긴 하거든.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 그리고 자석판 같은 경우에는 이 배달통 바닥 면적에 따라서 다 수치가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직접 한번 재셨으면 좋겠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이게 정사각형이 아니에요. 끝에가 이렇게 라운드져 있거든. 그래서 치수 재실 때 이런 거 잘 생각해서 재셔야 돼요. 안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접어야 됩니다. 한번 접으면 이거 빼기도 쉽지가 않아. 그래서 정확하게 재시기를 추천드리고, 얘는 토투 거. 원래 이게 두 개로 이거 두 개 썼었는데 이 칸막이는 토투 거를 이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얘를 구매하게 된 가장 결정적인 거는 요 각도. 쓰다 보면 이걸 이렇게 막아야 될 때도 있고 이렇게 막아야 될 때도 있거든. 근데 그 각도가 너무, 너무 자유롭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이 자석판도 토투에서 나오는 게 있으니까 세트로 구매하시면 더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R one K 모델은 이제 KOOROO 스테이션을 이용하는 전기 스쿠터죠. 이렇게 생긴 스테이션에다가 이 배터리를 넣으면 새 배터리를 내어주는 그런 형식입니다. 이 배터리는 하나당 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서 성인 남성이 들기에는 크게 부담 없는 무게고,
인증 중인 인증되었습니다. 배터리를 넣어주세요. 인증되었습니다. 배터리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나오죠? 이걸
배터리가 준비되었습니다. 감사한 안전운전하세요.
이렇게 걸어주면 끝입니다. 이 짐대를 움직여야 되는 부분 때문에 좀 불편하지 않냐, 귀찮지 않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귀찮긴 하죠. 근데 이것도 <laughs> 적응의 문제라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면 그냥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크게 뭐 귀찮다, 번거롭다라고 인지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픽업하고 전달하는 게 귀찮지 않은 것처럼. 그리고 하루에 많이 갈아봤자 두세 번인데 귀찮아 봐야 뭐 얼마나 귀찮겠어요. 우리가 픽업하고 전달하는 게 하루에 몇 번인데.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요 가방은 락브로스의 오토바이 프론트 백입니다. 근데 제가, 내가 봤을 때 이거는 뭐 자전거용으로 나온 것 같기는 한데, 뭐 자전거에 쓰든 오토바이에 쓰든 뭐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블루샤크 다 좋은데 이제 수납 공간이 시트 밑에는 공간이 그래도 꽤 있거든. 근데 이제 내 즉시 내가 넣고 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수납 공간이 없기 때문에 얘는 하나 달아놓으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금액도 얼마 안 합니다. 한 이만 원 정도 했던가? 그 저는 이제 배터리 여분하고 카메라, 그리고 그거는 마이크. 그리고 얘가 이렇게 열어서 만약에 보조 배터리를 넣는다, 원래 핸드폰 넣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핸드폰 여기다 넣을 리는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배터리 잔량도 보인다. 이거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다리 쪽에 있는 이 가방은 토투 거 삼십 리터 버거 가방입니다. 얘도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고 칸막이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음료가 좀 많거나 햄버거랑 음료가 같이 있거나 따로따로 되어 있을 때 여기다 칸막이를 잘 해도 음료가 새는 경우도 간간히 생기는데, 그 저는 버거 가방이 있는 걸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근데 버거 가방을 어디다 설치하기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우리 블루샤크 과장님이랑 머리를 맞대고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얘를 여기다 놓으니까 사이즈가 너무 딱 맞더라고요. 다리를 놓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걸 놓으면 확장 발판 보이죠? 확장 발판? 확장 발판을 설치해서 주행을 할 때는 이렇게 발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주행을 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불편함도 크게 지금 못 느끼고 있고요. 처음에 좀 어색하긴 했는데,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장단점이 있기는 한데, 여기 다리가 뚫려 있는 타입 같은 경우에는 타고 내리기가 정말 편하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생김으로 인해서 좀 타는 게 약간 번거로워질 수는 있다. 근데 이제 음료가 새거나 뭐 음료가 뭐 배달통 안에 넣어놨는데 넘어져 있, 있었다든가 그런 경험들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어, 고려해 볼 만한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기체에 달려있는 이런 옵션들을 설명을 했으니까 이번엔 제가 쓰고 있는 아이티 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없으면 배달 자체를 못하는 이 핸드폰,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핸드폰 기종은 갤럭시 노트 포입니다. 제가 한 이 년 전 정도, 한 일 년 반? 그때쯤에 구매를 했는데 아직까지도 굉장히 잘 쓰고 있고요. 어, 핀 위치만 보면 바로바로 경로를 잡으실 수 있는 그런 분들한테는 크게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처럼 내비게이션이 꼭 필요한 사람들은 이 폴드가, 폴드가 정말 완벽한 선택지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폴드가 좋은 이유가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한쪽에는 지도, 한쪽에는 배달 플랫폼 어플을 켜놓고 제가 배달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 내비게이션을 무조건 켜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운더리도 꽤 넓고 지금 영등포, 동작, 관악 이렇게 세 개 구로하고 있다 보니까 뭐 핀 위치를 보면 대충 어느 정도는 알겠지만 내비게이션이 없으면 좀 불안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내비게이션 무조건 켜놓고 하는 스타일인데, 그 내비게이션을 켰을 때가 문제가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쪽 있죠? 거기서는 좀 약간 뭉퉁그려서 좀 해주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도로명 주소가 안 뜨죠. 근데 얘는 도로명 주소가 뜨기 때문에 정확한 주소를 파악하는 데는 무조건 플랫폼을 봐야 된다. 그러면 전체적인 경로는 내비게이션을 보고 디테일한 전달 위치는 어플을 봐야 되는데, 이걸 왔다 갔다 하려면 너무 번거롭거든. 아, 폴드를 쓰기 이전에 저는 속도도 잘 안 나오고 오배달도 꽤 많이 했고 어, 그랬었는데, 폴드를 쓰고 난 이후에는 오배달률도 많이 줄었고, 이게 왔다 갔다 안 해도 되니까 일단 핸드폰에 손댈 일도 현저히 줄었고. 자, 목적지 도착을 했어. 그럼 일단 여기는 도로명 주소가 안 나와요. 저기 도로명 주소를 보고 여기 나와 있는 주소를 정확하게 보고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이, 보고 있는 이 맵에 도로명 주소가 표기가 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전달지 찾는 게 굉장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바꿔서 확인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 너무 번거롭잖아. 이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하나 덜었고 정말 신세계를 경험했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핸드폰이랑 연관되어 있고, 그리고 안전이랑도 굉장히 연관이 깊은 이 배달링. 이 배달링은 이제 이 여섯 개 버튼을 통해서 터치, 뭐 드래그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이 여섯 개 버튼으로 제가 매크로 같은 걸 설정할 수 있는데, 한 번 누르는 거, 더블 클릭하는 거, 그리고 꾹 누르고 있는 거 해서 총 열여덟 개의 패턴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저는 가게 도착을 누르면 눌러주고요. 이렇게 누르면 올라가고요. 들고 가면서 피고 짠! 이렇게 핸드폰에 손을 대지 않고도 버튼을 누를 수 있다. 근데 가장 큰 거는 이런 것들이 아니에요. 자, 콜 들어왔지? 콜 들어왔지? 이때 내가 사 번을 누르면 일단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걸 하겠다. 그러면 일 번을 누르면 되는 거야. 그러면 콜이 잡혔을 거야. 나는 지금 앞에 화면을 전혀 보지 않고 있어. 근데 어, 콜 잡혔죠? 너무 멀지 않냐 근데? 그러니까 배달링은 내가 운전을 할 때 핸드폰에 시선을 뺏기지 않고 콜 확인, 그리고 수락 및 거절을 할 수 있는 그 안전에 굉장히 민접한 그런 아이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콜 확인은 잠깐은 봐야 되겠지만 나 같은 경우는 경로만 맞으면 웬만하면 가기 때문에 뺏기긴 뺏기겠지만 그렇게 긴 시간 동안 뺏기진 않는다. 그리고 내가 수락이나 거절을 할 때도 누르러 가는 과정 안에서 시선을 뺏기게 돼 있어요. 그게 제일 클 거라고 생각을 해. 손도 하나 뗐지, 시선도 뺏겼지. 그 상황에서 돌발 상황이 나왔을 때 내가 이걸 대처할 수 있느냐? 내가 봤을 때는 어렵다. 배달링은 뭐 감히 말씀드리자면 정말 필수 아이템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수락하는 걸로. 지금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을 텐데 이거는 마이크를 쓰고 있는 음성이고요. 어, 저는 블루투스 카메라를 헬멧 왼쪽에다가 장착을 하고 또 별도로 쓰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아이디 이백이십일 모토 비씨원이라는 제품이고요. 이것도 제가 정말 여러 가지 블루투스 캠을 써봤는데 뭐 세나도 써봤고 오공씨. 일단 첫 번째는 화질이 나쁘지는 않다. 이게 투케이를 지원을 하는데 지금 영상 나가고 있죠? 요게 아이디 이백이십일 모토 비씨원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목소리 들어가고 있죠? 요거는 이제 제 목소리가 이제 블루투스 캠을 통해서 소리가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화질 자체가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은 준수하다. 그리고 제가 오십씨를 썼을 때 오십씨는 포케이거든요. 화질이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데 이 블루투스 캠 자체가 백이십팔 기가까지밖에 지원을 안 해요. 근데 오십씨로 했을 때는 거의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면 꽉 차더라고요. 뭐 포케이가 확실히 무겁긴 무거워요. 근데 얘는 투케이이기 때문에 한 열두 시간, 열다섯 시간 정도 촬영을 해도 용량의 문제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 오토바이에 장착되어 있는 블랙박스도 좋기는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음식을 픽업을 하고 전달하는 과정에서도 사고가 나잖아요. 뭐 음식이 없어졌다든가, 뭐 오전달, 뭐 오픽업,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는 오토바이에 장착되어 있는 거 외적으로도 일단 헬멧 블루투스 캠을 무조건 사용을 하는 게 좋지 않겠는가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대처가 안 되니까, 카메라가 없으면. 그래서 요즘에 그것들 많이 쓰시던데, 아이디에서 나온 뭔가 포케이 카메라? 어, 그것도 많이 쓰시는 것 같기는 한데, 뭐 저는 지금 요 모델도 너무나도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다른 카메라는 지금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은 이 블루투스 캠을 이용을 하다 보면 소리가 두 가지 녹음이 되거든요. 하나는 내가 말하는 음성, 마이크를 통해서, 그리고 핸드폰과 블루투스 캠이 연동되어 있으면서 생기는 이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 예를 들어서 노래소리라든가 통화음이라든가. 아이디 같은 경우에 이걸 따로 구분해서 녹음하는 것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 영상 녹화를 할 때 이 마이크를 통해서 나오는 음성만 녹음을 하겠다, 혹은 마이크에서 나오는 음성과 스피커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 음성까지 같이 녹음을 하겠다. 어구구. 같이 녹음을 하겠다 라는 게 내가 따로 세팅이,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 녹화를 할 때 소리를 이게 구분해서 녹음을 하는 게 제 입장에서는 지금은 마이크를 쓰니까 상관없는 얘기기는 한데, 내가 지금 영상 녹화되고 있는 이 소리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노래 소리가 지금 계속 들려 나오고 있어. 그럼 내가 멘트를 칠 때마다 그 노래 소리가 같이 들어가니까 이제 저작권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이 영상을 보여줄 일이 있겠냐마는 보여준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타이밍에 좀 민감한 내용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 다른 블루투스 캠 같은 경우에는 모든 소리가 그냥 다 들어가거든요. 노래를 듣고 있으면 노래 소리랑 같이 모든 소리가 다 포괄돼서 녹화가 되는데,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에이에스입니다. 에이에스. 제가 아이디 거를 두 번째 쓰는 거예요. 첫 번째 제품도 잘 쓰고 있다가 발열이 엄청 세게 오더라고요. 엄청 뜨거워져서 사용을 못할 지경으로 문제가 생겼던 적이 있었는데, 어, 그때 그 고장난 제품을 보내니까 리퍼 같은 거의 준새 제품을 저한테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보내줬던 일이 있었습니다. 파손되는 거 아닌 이상 웬만하면 그냥 한 번 정도는 리퍼로 교체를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아이티 기기가 고장이 안 날 수는 없어. 고장 났을 때 대처를 어떻게 해주냐가 중요한 거죠. 근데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뭔가 고장 났을 때 대처하는 그런 방식들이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친화적이었다.
그리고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장비 중에 하나가 이 거치대랑 케이스인데, 이 거치대랑 케이스는 스피드샵 제품입니다. 근데 얘를 사게 되면 뚜껑을 두 개를 줍니다. 하나는 이렇게 뚫려 있는 뚜껑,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에 막이 씌워져 있는 뚜껑을 주는데 우천시 사용할 수 있는 케이스고요. 당연히 막이 없는 게 훨씬 편하죠. 근데 비가 아무리 많이 와도 막이 있는 뚜껑을 썼을 때는 거의 물이 들어가지 않는다. 어, 그래서 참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 케이스예요. 솔직히 폴드가 방수 케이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 상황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선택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겨울철에 날씨 추우면은 충전이 안 되잖아요. 충전 안 되는 문제 때문에 고생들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는 열선까지 들어가 있어서 겨울철에 충전 걱정 없이 배달을 하실 수 있다. 근데 단점도 있습니다. 폴드를 쓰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가 폴드를 쓰는 이유가 이 분할 화면을 사용하기 위해서 쓰는 건데, 삼십 도가 넘어가는 그런 무더위에 노출되어 있으면 얘가 너무 뜨거워져서 그 분할 모드가 풀립니다. 강제로. 그러면 좀 약간 식혀줬다가 다시 분할 모드를 하거나 해야 되는데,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폐쇄적이에요. 열 배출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생각보다 좀 잘 풀립니다. 그거는 좀 큰 단점. 그래서 저는 여름철에 좀 뜨거운 여름 피크일 때, 그때는 빅바이크라고 하는 거치대랑 케이스를 쓰고 있어요. 그거는 이제 좀 노출이 좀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열 배출도 잘 되는 편이고 확실히 좀 덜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좀 번거롭기는 하죠. 이제 비 왔을 때는 또 얘를 써야 되니까. 아무튼 비 올 때는 이 스피드샵 케이스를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케이스를 찾기는 좀 어려웠었고, 여기 안장 쪽에다가 스피드샵 거치대랑 케이스를 항상 비치를 하고 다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우천시에도 활용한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장갑도 이거 어디서 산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진짜 오래 쓰고 있거든요. 거의 일 년 넘게 쓰고 있는 것 같아. 보이시죠? 이 세월의 흔적이. 요거 진짜 괜찮아요. 칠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어 이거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 배달 장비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 진짜 강추하는 것들만 제가 소개를 오늘 해드렸어요. 제가 이 년 이상 사용하면서 무조건 만족하고 없으면 안 된다라고 생각되는 것들 위주로 설명을 드린 것 같아요. 일단은 배달통은 전 웬만하면 이피피, 어, 강화 스티로폼 제품을 쓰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굉장히 강하고요, 가볍고요, 좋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아직 토시도 안 했고 조만간에 열선 핸들도 지금 작업을 할 계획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방한 장비에 대해서도 제가 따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뭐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제가 뭐 빠뜨린 내용이 있다면 말씀을 해주시면은 다음 영상에 빠진 부분까지 포함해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쓰고 있는 장비 중에 정말 야, 이거 오랫동안 쓰니까 너무 좋더라 하는 그런 제품들이 있으면 같이 한번 올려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